자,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감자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감자 한두 개로는 너무 맛있어서 무조건 부족할 테니까 감자는 네 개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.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 줄게요. 그리고 넓은 냄비를 꺼내 주신 후에 식용유 네 스푼 감자를 넣고 굽듯이 달달달 볶아주세요. 그동안 슬슬 양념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다진 마늘 한 스푼, 간장 네 스푼, 설탕 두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미림 네 스푼, 고춧가루 두 스푼, 후추 톡톡톡, 물 이백 밀리리터 정도를 넣어주시고요. 추가로 양파 반 개를 채 썰어서 올리고 대파 반 개도 썰어서 감자 위에 올려줄게요. 마지막으로 이 위에 참치캔 가장 작은 거 있죠? 요거 한 캔을 싹 올려주세요. 이걸 올려주고 말고가 차이가 정말 크니까 가능하면 꼭 넣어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중불로 십 분 정도 감자가 익을 때까지 천천히 졸여주시면 되는데요. 감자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마지막으로 청양고추와 함께 참깨, 참기름을 넣어주신 후 마무리해주시면 진심으로 맛있는 감자조림 완성입니다. 이거 진짜 감자 두 조각만 있으면 밥 한 공기 뚝딱입니다.